그동안 띠부띠부씰 한 개 한 개씩 모으느라 힘들었는가? 오늘은 너그알이 이런 고민을 없애주겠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남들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띠부띠부씰을 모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나 너그알 소신 발언한다? SPC가 돈에 환장한 것 같다. SPC가 곧 피카피카 부드러운 롤케이크를 출시한다고 한다. 물론 여기에도 띠부띠부씰이 들어가는데 가격은 15,000원으로 예상되고 비싼 만큼 띠부띠부씰이 3개가 들어간다고 한다. 와, 포켓몬빵 10개 살 가격으로 3개만 가질 수 있다니 정말 좋다. 이뿐만 아니라 배스킨라빈스는 5월달에 포켓몬 아이스크림까지 출시된다. 아이스크림 출시와 함께 새로운 형태의 스티커도 선보인다. 기존 띠부씰과는 다른 포켓몬스터 스티커다. 포켓몬빵 인기에 띠부씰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새로운 스티커를 만든 것 같다. 매장 종업원이 포켓몬 아이스크림을 구매한 소비자들에게 스티커팩을 별도로 지급하는 방식이고 여기엔 스티커 3장이 동봉돼 있다. 아이스크림은 종업원이 직접 떠서 제공하기 때문에 스티커팩을 넣을 수 없어 이 같은 방식을 택한 것이다. 또 미끼 상품 제공이 금지돼 무상 지급이 아닌 소정의 금액을 지불해야 스티커팩을 받을 수 있다. 너그알이 곧 포켓몬빵과 오늘 설명한 신상품들을 구하는 꿀팁을 올리도록 하겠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면 남들보다 빠르게 구할 수 있을 것이다. 다음 영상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다. 빠잉!